일단 새 프로젝트를 만들어 볼 건데 이제 위에 메뉴판을 보면은 파일이라고 나와, 파일이라고 나와 있어요. 누르고 New가 있을 거거든요. 전 영어로 해가지고 새 프로젝트를 만들면 돼요. 아마 처음 분들은 순서 똑같이 하면 될 건데 새 프로젝트 만들면 저장 설정이 뜨고 그냥 확인 누르면 되거든요. 아까 설치받았던 영상 실습 파일을 너무 있어가지고 잡아 끌어서 여기 아래 타임라인이라고 써져 있는 아래 네모난 길다란 게 있어요. 여기다가 올려볼게요. 보면은 영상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스페이스바 눌러서 영상 실행도 해보고 할 수 있거든요. 컷 편집부터 좀 배워볼 건데 아마 영상 편집을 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컷 편집일 거예요. 왜냐면은 아무리 영상미적인 걸 들어가도 이런 컷 편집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좀 부실할 수가 있거든요. 일단은 좀 방법론적인 걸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지금 상태에서 C 한번 눌러볼게요. C. C를 누르면 마우스 모양이 면도칼 모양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레이어 위에 아무데나 그냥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잘리죠? C를 눌렀는데 안 바뀐다 그러면 여기 옆에 있는 메뉴 중에서 면도칼 모양을 누르면 돼요. 그 상태에서 다시 V를 누르거나 여기 맨 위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누르면 contact tool로 바뀌어요. 원래 있었던 거. 그 상태에서 자른 레이어 중에 아무거나 그냥 선택해볼게요. 따로따로 선택이 되죠. 그 상태에서 delete나 백스페이스 키를 눌러주면 없어져요. 이러면 컷 편집은 끝입니다. 근데 되게 귀찮죠. 뭔가 C 누르고 막 누르고 V로 지우고 한 다음에 옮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좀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를 드리자면은 이 위에 파란색 막대기 보이시나요? 이게 타임라인 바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를 아무데나 놓은 다음에 컨트롤 shift K를 눌러볼게요. 컨트롤하고 shift하고 K. 그러면 타임라인 바가 있는 위치를 기준으로 영상이 나올 거예요. 그죠? 그 상태에서 Q를 눌러주면 뭔가 줄어들었죠? Q하고 W는 어떤 기능을 하냐면 타임라인 바를 있는 기준으로 그 레이어의 경계선까지 있는 부분을 지워줘요. Q를 누르면 예를 들어서 여기가 잘려있고 지금 타임라인 바가 여기 있으면 이 정도가 남잖아요. Q를 누르면 이 부분이 없어져요. 반대로 W를 누르면 이 앞부분이 없어져요.
이렇게 하면 컷 편집이 끝이 났어요. 이제 컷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배웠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회의 같은 걸 하면 녹화를 할 거 아니에요. 이제 그 회의한 걸 녹화한 거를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는 게 이제 주된 유튜브 활동일 건데, 이제 <clears throat> 이제 녹화를 하면은 지금은 십 분짜리 클립이긴 하겠지만은 막 세 시간짜리 클립 막 있어요. 이것도 원본이 세 시간짜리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클립을 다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막 세 시간짜리 전부 다 확인하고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촬영 과정에서 좀 유의를 하셔야 될 게, 이제 이런 회의나 이런 걸 진행을 할 때에는 회의가 진행되는 정도에 따라서 좀 나눠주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부분에 회의를 했다. 그럼 녹화를 시작해서 이 부분 회의가 끝나면 이 부분 회의를 끝난 기점으로 녹화 종료를 하고 또 다시 녹화를 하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주면 좀 더 편집할 때 수월하겠죠. 일단은 컷 편집은 배웠으니까 이제 자막 다는 법을 좀 배워볼 거예요. 이제 빠르게. 자막은 맨 아래에 T라는 모양이 있어요. 이것도 T키를 눌러서 옮길 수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번엔 타임라인 바 쪽이 아니라 영상 레이어 그대로 위에 가져와서 클릭을 해볼게요. 그럼 네모난 빨간색 네모가 생겼죠. 거기다가 아무거나 입력하세요. 그러면 자막이 생겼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보면은 중심이 안 맞죠? 되게 어색하단 말이에요. 이때 보면은 왼쪽에 창이 있어요. 여기, 여기 부분에 화살표 두 개가 보일 건데 눌러주면 이렇게 뭔가 많이 뜨거든요. 아마 이렇게 떴을 건데 효과 컨트롤이라고 떠 있을 거예요. 효과 컨트롤을 클릭을 해보면은 처음에는 다 닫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티비가 꺼졌나요?
티비가 꺼졌어요.
처음에 켜보면 이렇게 떠 있을 거예요. 뭔가 이렇게 눈 모양 있고 에프엑스 있고. 이 상태에서 벡터 모션이라고 하는 걸 열어볼게요. 그리고 텍스트도 열어볼게요. 자막을 선택을 한 상태에서 여기 나와 있는 것들 중에 이렇게 세, 이렇게 뭔가 가운데 정렬된 줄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이걸 눌러볼까요?
그러면 글자가 미묘하게 움직였어요. 가운데 정렬된 줄을 누르라고 해서 눌렀더니 갑자기 이상한 데로 움직였죠. 이게 정확히 어떤 기능을 하냐면 텍스트를 선택을 했을 때 처음에 텍스트 입력을 시작을 했을 때는 기준점이 여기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텍스트 레이어가 움직일 때 기준점이 가장 끝이 돼 있는 건데 이 버튼을 눌러주면 그게 가운데로 이동을 해요. 유지가 돼요. 그래서 이제 위치 조정을 대충 해줍시다. 자막이니까 이제 필요한 위치에 다 된 것 같으니까 진행해보자면은 이제 아까 이 눈 모양 옆에 있는 이 텍스트 이 아래에 있는 거 보면은 이게 글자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조정해주는 패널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뭔가 짙은 네모가 있죠. 여기서 폰트를 바꿀 수 있어요. 여기서 마음에 드는 폰트로 바꿔봅시다. 그리고 아까 위에서 뭔가 많았던 거 밑에 내려가 보면은 막 하얀색, 하얀색, 회색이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게 텍스트 색깔을 조정해주는 건데 일단은 맨 위에 있는 거는 텍스트의 색깔을 바꿀 수 있어요. 보면은 텍스트 색깔이 바뀌어요. 그리고 밑에 스트로크를 켜보면 텍스트 겉에 테두리가 쳐져요. 지금은 잘 안 보이는데 내려보면 보이죠? 그리고 백그라운드를 켜보면 글자 밑에 배경이 생겨요. 이것도 색깔 바꿀 수가 있고요. 이것도 투명도나 뭐 두께나 기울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밑에 섀도우를 켜보면 그림자가 생겨요. 네. 아마 이제 편집할 때 자막을 달 거잖아요. 근데 자막을 달 때 바로바로 설정을 해서 달아주고 이게 좀 많이 귀찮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추천을 해주고 싶은 거는 이렇게 자막 같은 거는 미리 이런 모양을 미리 만들어 놓고 저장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 그래야지 이제 바로바로 꺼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프리미어 프로를 추천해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프리미어 프로, 프로 말고도 포토샵이나 뭐 애프터 이펙트나 다른 프로그램에서 만든 것들 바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돈을 더 쓴다면 더 편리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laughs> 사실 이 정도 알려드리면 다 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 계획은 뭐였냐면 제가 이 정도 알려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직접 편집해보는 걸 목표로 했어요. 그 다음에 직접 컷 편집해보고 자막 달아보고 이런 걸 목적으로 했는데 지금 사십사 분이거든요. 수업 끝나는 게 한 육 분 남았어요.
그래서 어, 시간 나는 대로 이 클립 갖고 자막 달아보고 편집해보고 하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오늘 이후로 영상 편집 못 가르쳐 드리거든요. 시간이 배정이 안 돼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영상 편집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좀 알려드렸는데 저도 좀 완벽하게 알려드리지 못한 게 좀 아쉽긴 해요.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 편집을 배우고 싶다거나 이제 관심이 있는 친구들은 제가 갑자기 홍보를 해서 미안한데 영상 동아리를 만들 계획이거든요. 카톡방에, 오픈 채팅방에 올라와 있는데 많이 지원 부탁드립니다.
오, 저희 동아리는 프로그래밍하고 개발해요.
이름, 이름 같은 데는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 들어오셔야 돼요.
<laughs>
왜냐면 여기 다 안 가르쳐줘요. 아무튼 이 세미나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지금 영상 클립으로 한번 편집해보세요.